안녕하십니까. 블록체인 금융 전문가 이재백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초보 6강 원에코시스템 조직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에코시스템 조직도를 보시자면 원에코시스템은 위치가 스위스에 지금 공식적인 주소를 두고 있고요. 자, 업무 장소는 현재 스위스와 불가리아 소피아가 두 군데에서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조직도를 보자면은 이렇게 CEO 그래서 나와 있고, 이렇게 벤치슬라브 블라디코 CEO가 있고, 자, 글로벌 DCEC 디렉터는 블라디슬라브 베코프라는 DCEC 총책임자가 있고요. 마케팅 디렉터로서 니콜라이 만돌로프가 있고, 기타 직원들은 현재 우리는 잘 모르고 있죠. 그리고 CEO 바로 위에 우리는 어떤 눈이 있다, 어떤 세력이 있다, 이렇게 지금 자 보고 있죠. 자, 이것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은, 자, 원에코시스템 전진 3단계로 본다면은, 자, 회사의 계획은 2021년도에 부상을 통해서 원에코시스템 시스템이 노출됐고, 자, 부상을 통해서 나왔고, 자, 2022년도에는 노출 1단계를 통해서 지금, 그리고 계획을 통해서 진화 프로그램, 진화를 하고 있고, 홍보를 하고 있고, 노출 2단계를 통해서 이제 모든 플랫폼들이 오픈되길 기다리고 있고, 자, 2024년도에는 마침내 공개가 될 거로 예상을 하고 있죠. 우리는 그게 바로 유럽의 암호자산 미카법으로 우리는 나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CEO 위에 어떤 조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공식적으로 회사가 발표를 했기 때문에, 자, 이게 바로 2021년도에 원에코시스템의 부상이죠. 불가리아 소피아에서 있었던 2021년 7월 18일 19일 날 불가리아 소피아 행사에서 이렇게 눈이 나왔죠, 공식적으로. 그래서 이것을 원에코시스템 부상 행사라고 봅니다. 여기에서 분명히 우리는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의도되고 기획되어서 나온 것입니다 하면서 눈을 노출시켰죠, 그 당시 공식적인 행사에서. 그리고 그분들은 매우 전략적이며 매우 개혁적이고 신중하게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2022년 원에코시스템 노출을 통해서 이제 점점 공개가 되고 있는 거죠. 노출 쪽 노출한 것은 약간, 그래서 백서를 통해서 노출을 했다면은 이렇게 백서는 퍼블릭 네트워크에서 1년 안에 연결된다고 했는데 이게 지금 실현되고 있죠. 1단계가 9월 달에 끝났으니까요. 자, 기존의 계획은 1년에서 2년까지 변하지 않고 소매를 통해 강화시키겠다. 그리고 딜쉐크와 딜쉐크 프랜차이즈를 통해 유용성 확장을 통해 강화시키겠다. 그리고 규제를 준수하겠다. 자, 그래서 강화된 규제가 실현하겠다. 자, 9월 9일 날은 우리 작년 9월 9일은 바로 크립토 센터에서 이런, 자, CEO께서 불가리 소피아 크립토 센터에서 원 에코시스템 모든 로고가 다 나와버렸죠. 기존에 원에코시스템만 로고만 있었는데 온보야지, 온비타, 온아카데미, 온프레스, 온체티 로고가 리셋됐죠. 그리고 자, 2020 11월 달부터는 바로 온보야지 포함한 10개 ecosystem으로 전 세계를 순회 홍보를 했다면은 2023년 2월 달부터 노출의 2단계를 통해서 바로 이 베트남에서 2,000명이 참석해서 계속 홍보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우리는. 그리고 이 행사에서 바로 블록체인이 완전히 바꾸는, 자, 퍼블릭 블록체인이 나왔던 게 중요한 의미가 있고, 나머지 갱신된 정보들을 우리는 접했죠. 그 다음에 2013년 6월 13일 날 원에코시스템 개발회의가 200명 참석해서 서울 명동에서 있었고요. 그리고 2024년 8월 4일, 5일 날에는 바로 13 킨텍스 행사에서 1,500명 참석해서 자, 계속 순회를 통해서 원에코시스템을 홍보를 하고 있는 거죠. 결국은 우리는 점점 다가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2003년 11월 9일 날 홍콩 마카오 메가 엑스포 행사에서 약 5,000명이 참석을 해서 바로 딜쉐이커 메가 엑스포 열리는데, 이게 바로 게스트로 짐 로저스를 통해서 특별 연사로서 참석해서 원에코시스템을 홍보해서 마침내 내년도 공개를 해서 나간다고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록체인 금융 전문가 이재백 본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